엄마 아빠 모두 알고
할아버지, 할머니, 시타님까지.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
어린이병원.
와. 오늘 굉장히 새로운 곳에 왔는데요.
아, 네, 네, 네.
네.
여기가 어디죠?
어, 네, 여기 종로예요, 종로.
와, 이렇게 멋있는. 네.
종로의 타워.
비뇨기과에 왔습니다.
네. 아, 네.
일단 오늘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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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아들을 키우는 엄마잖아요, 선생님.
네, 네.
이렇게 아들 키우는 집에서는 꼭 엄마 아빠들이 한 번쯤은 하는 논쟁이 하나 있죠.
네. 어, 한 번은 아닐 것 같은데요. 네, 여러 번, 네, 네.
어, 여러 번 그 주제가 뭐죠?
네, 네. 바로 포경수술.
포경수술.
네, 포경수술에 관한 겁니다.
음.
사실 저는 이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언제 도대체 비뇨기과 선생님 모시나, 도대체 언제 나의 궁금증을 어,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 바로 그 논쟁을 끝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매불망 기다렸죠. 음. 음.
네, 그래서 특별한 게스트 분을 오늘 저희 채널에 모셨는데요. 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윤동희 선생님,
윤동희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는 종로에서 타워 비뇨기과 하고 있는 윤동희입니다.
네.
무슨 얘기해야 돼?
와!
예.
와!
또 아들을 키우는 이제 보호자라면은 이제 아들 이제 생식기 관리에 대해서도
음.
네.
이제 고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고민들을 모아서 모아서 다 모아가지고 함께 이제 궁금증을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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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선생님 모시기 전에 그 저희 구독자분들께 질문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질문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음,
오, 대단하네요.
네, 그, 네네, 정말 많이 들어왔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이제 차지한 게 포경수술에 관한 건데, 우선은 이제 포경수술이란 대체 뭔지, 이 포경이라는 말이 뭔지부터 좀
음,
음.
음,
어, 쉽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알겠지만 그 음경, 음경이 있으면 귀두가 있잖아요, 끝에. 귀두를 덮고 있는 게 포피예요.
네,
포피.
포피.
네, 네, 포피.
네.
포피라는 게 이제 싼다는, 포장할 때는 그 포예요.
네, 네.
포피.
네.
어.
포피가 그 나름 의미가 있기도 하지만 이게 또 귀두를 덮고 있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음.
음,
문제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거를 포피를 제거해 주는 수술이, 그 말하자면 귀두가 있고 포피가 이렇게 싸고 있는데 이걸 포피의 일부분을 싹 잘 디자인해서 잘라내고 꿰매버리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귀두가 보통 때는 덮여 있다가
아.
음,
발기가 됐을 때 젖혀지는 게 일반적인데
음.
네.
음.
상시 귀두가 노출되어 있게 만들어주는 수술이 포경수술이 되는 거죠.
어.
음,
그러니까 포경수술이라는 게 사실은 포피 제거술,
음, 음.
그렇죠.
어, 고추의 <laughs> 껍질을 벗겨놓는다, 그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가 좀 포경수술 좀 많이 하는 나라 중에 하나였잖아요.
음, 지금도 많이 한 나라예요.
최, 아, 지금도요?
지금도, 어,
예.
아, 그래서 통,
전 세계 거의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탑, 탑에 들어가나요?
보면 다섯 손가락 안에 들 거예요.
어,
아,
아, 실제로 이제 포경수술을 많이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음,
이제
네네.
음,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한국 사람들은 포경수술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음,
음, 음,
당연히 그렇지 않고요.
음,
음,
그 한국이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이 됐잖아요.
음.
네.
네네네. 네.
그러면서 미군이 들어왔잖아요.
네네.
근데 미군정이 시작을 되면서 그게 이런 일이 생겼던 것 같아요.
네.
미국은 사실은 전
어,
어,
세계적으로 포경수술 또 제일 많이 하는 top
제일 많이
어.
class에 포함되거든요.
하는구나.
아,
네.
근데 그 계기가 일단 미국이 처음 시작된 게 청교도 기독교인들이 옮겨가면서 시작된 나라잖아요.
그렇구나. 네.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런 그 기독교적인 문화랑 관계도 되고 또 위생적인 부분도
네.
아.
있었고 해서 거의 신생아 포경을 많이 하는 곳이거든요. 신생아 포경 많이 하는
아.
아.
나라이고, 그래서 포경 수술이 위생적으로 되게 여러 가지로 좋다고 생각을 하는 그런 입장에서
네. 아.
음.
한국을 왔더니 어땠겠어요, 그때. 엄청 지저분했겠죠.
음.
이제 그런
아.
아.
상황에서 아, 포경 수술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했는데 신생아 포경이 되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아.
아이 이미 커
네.
네.
있는데.
네.
네네.
그래서 아마도 초등학생 정도 나이에 어린 아이들 포경 수술을 제일 많이 하게 된 게 아닌가.
음.
사실 그런 자료가 많이 있지는 않아요.
아.
하지만 이제
네.
음.
그렇게 시작을 했고, 이제 또 다른 여러 가지 인자들이 겹치고, 또 한편으로는
추측해 본
음.
포경 수술하면 고추가 더 커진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한 것도 있다고도 해요.
음.
음, 믿거나 말거나.
아.
그러면 이제 이웃 나라는 어떠냐? 뭐 다
네.
음.
아시겠지만 일본은 포경 수술을 거의 안 합니다.
아 어.
음.
바로 옆인데도 안 해요.
음.
그러면
어.
음.
북한은 어떠냐?
어.
북한은 누가 왔어요? 러시아가 왔죠.
네.
네.
그래서 그 북한에는 포경수술 지금까지도 하지 않습니다.
아.
어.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종교적으로 많이 하는 나라가 이제 유태인들,
음, 음.
네.
이스라엘이나 아랍, 그것도 다 이제
네. 네.
음.
종교적인 부분이 되게 많이 있고요.
네. 네.
음.
필리핀도 되게 많이 받는다고요.
어.
그러면 유럽은 어떠냐? 이태리나 이런 데는 한 오 퍼센트 정도 받는데요. 그리고
어.
음.
독일이나 프랑스 이런 데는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꽤 그래도 받죠.
네.
어.
그리고 네덜란드 같은 데는 꽤 많이 받는다고 해요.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어.
음.
있겠죠.
네.
사실은 받는 게 위생적으로 유리한 부분은 분명히 또 있기도 하거든요.
음.
어. 음.
그래서 한국이 되게 많이 받았잖아요. 저희 때나 그 이후에 많이 받았는데 구십
네. 네.
음.
년대에 이제 포경수술이 받을 필요가 없다.
음.
그리고 수술 받았을 때 어떤 성감이 날아간다.
음.
뭐 그런 얘기도 있고,
음.
음.
그때 구성애라는 분이 이제
네, 맞아요.
음음음.
엄청난 성교육을 했잖아요.
네네.
그때부터 아, 포경수술 이거 받을 필요가 없고 받으면 안 된다.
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진실은 항상 양극단은 아니잖아요.
어. 그렇죠.
맞아요.
중간 어딘가에 있겠죠.
맞아요.
어.
비뇨기과 의사들은 대체적으로 포경수술 해야 된다는 입장이 많거든요.
음.
아.
하지만 그게 또 수술이라는 거는 되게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되는
음.
그렇죠.
부분이고, 거기에 대해서
맞아요.
음.
또 얘기할 부분이 있다가 또 말씀을
음.
어 네.
드리겠습니다.
단편적으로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런 문제는 아니고 다양하게 의학이 발전하고 또 문화적인 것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되고 시대의
음음음. 음.
음.
변화도 있고 그런 거네요.
음, 맞아요.
그렇죠. 예.
어.
이게 좀 고민이 많은 게 뭐냐면은 이제 계속 해왔으면은 사실 고민이 안 돼요. 근데 이제 아빠 때는 다 했어요. 근데 이제 요새는 또 안 하는 추세다 이렇게 또 엄마들이 얘기를 하니까 저 아빠들하고 좀 엄마하고 좀 트러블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어어어. 어.
아,
그래서 아빠 때는 그냥 어릴 때 뭣도 모를 때 해야지 안 아프고 더 좋은데 이제 괜히 나중에 키워가지고 했다고 더 아프면 어떡하냐.
어. 어. 네.
어릴 때 그냥 해버리자 이렇게 얘기를 주장을 하고 또 엄마는 이게 수술이니까 요새 또 안 한다는데?
어. 네. 네.
라고 하면서 이제 충돌이 생기는 것
어.
음,
같거든요.
선생님 입장에서 결론을 내기 전에
음.
음, 예.
어, 포경수술을 했을 때의 장점, 그 다음에 포경수술을 안 했을 때의 장점, 이렇게 장단점을 좀 나눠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
일단은 포경수술 뭐 해야 되는 경우 안 해야 되는 경우 이런 걸 다 떠나서 했을 때의 장점을 말하자면 일단은 위생, 위생적으로 분명히 유리한 건 사실이에요.
네네. 네. 아.
음.
왜냐하면 이제 포피라고 하는 게 귀두를 싸고 있잖아요.
네.
음.
싸고 있을 때 그 안에서 습도도 높아지고, 그리고 사실은 그 안쪽에 꽤나 분비물 같은 게 나온단 말이에요.
아. 어.
그래서 그, 그쪽 분비물이 나오면 그게 어떻게 되겠어요?
음.
많은 세균이나 곰팡이 밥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 밥이 되기
음.
어.
때문에 그게 잘 안 씻으면 냄새 나고
<laughs> 어.
어.
세균 감염이 될 수 있고 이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계속 상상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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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든요. 첫 번째 이제 그런 부분이
아.
네.
있고, 성병이 덜 걸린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실제로 에이치아이브이 감염 같은 경우, 에이즈 같은 경우는
음.
음. 위험을.
발생률을 많이 낮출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어, 진짜요?
어.
에이치아이브이 감염된 사람끼리 관계를 했을 때 걸릴 수 있는 거긴 하기 때문에
네. 네.
음.
한국에서는 사실 이성 간의 성관계했을 때 에이치아이브이 감염될 확률이 거의 없긴 하거든요.
네.
네네.
하지만 그게 문제가 되는 지역이 아프리카예요.
네. 네.
음.
아프리카에는 에이치아이브이 막 감염 되게 많고 해가지고 에이치아이브이 예방 프로젝트로 포경수술을 하는 게 사업이에요.
음.
그 외국에서 와가지고 외국 의사들이
어.
어.
포경수술하고, 그래서 포경수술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어떤 매뉴얼 같은 것도 잘 되어 있고 그런 거 하는 게 사실이니까
어.
음.
에이즈 예방에 분명히 도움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어.
그 외에 다른 성병 같은 경우도 발생률이라든가 심해지는 걸 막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음.
네.
있어요.
아.
그러면 잘 씻으면 되고 성병에 안 걸리게 철저하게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네.
아, 네.
맞는 말씀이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안 한 상황에서는 그거를 정말 잘 씻고 잘
음. 네네.
음.
내려가지고 깔끔하게 관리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
네. 네네네.
음.
그거는 한 중학생 정도 될 때부터는, 사춘기 될 때부터는
교육을
네.
부모님이 알려줘야 돼요.
해야겠네요.
그런
네.
어.
부분이 있고, 그리고 그 문제가 없었어도 표, 포피라고 하는 데가
음.
음.
끝이 이렇게 좀 말려 있어요. 좁아져 있어요. 근데
음.
음.
이게 되게 심해가지고 귀두 바깥에 포피가 이렇게 해서 딱 고무줄 바지, 딱 고무줄 같이 타이트한 경우가 있고,
음. 네, 네, 네.
음.
되게 말려 있지 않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고무줄, 고무줄이 망가진 것처럼
네.
음.
헐거운 경우가 있는데, 헐거우면 문제가 되게 덜합니다.
음.
근데 고무,
음.
음.
타이트한 경우에는 포피륜이 찢어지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안
음.
음.
젖혀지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음.
네, 네.
발기됐을 때 안 젖혀지거나 발기됐을 때 젖혀졌다가 목을 쬐는 감돈, 감돈 포경이라는 응급,
<gasps>
음.
말하자면 나름의 응급 상황이 되기도 하거든요.
어. 어머, 어떡해.
다시 돌아오지 않는 거네요.
못 돌아오는 거죠.
어.
비뇨의학과에 오면 또 쉽게 다 정복을 할 수 있는데,
아.
음.
이제 그런 부분을 원천적으로 막을 수 있는 게
음.
네.
장점이고, 안 했을 때 장점은 뭐냐?
음. 음.
음.
일단 안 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수술 안 해도 된다는 거.
수술 안 해도 되는 거.
그러니까
어.
<laughs> 그게
안
수술이라는 거는
크죠.
아파도 된다.
어,
제가 하면
어.
그게 크죠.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지만, 어떤 수술이나 했을 때 약간의 그 이득이 있다 하더라도 수술 자체라는 게
음, 음. 음.
그쵸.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네네네.
음.
이것을 꼭 받을 것이냐 생각했을 때는 어,
어. 어.
네.
내가 잘 관리할 수 있고, 아까 말했던 장점은 잘 씻고 성병 안 걸리게
음.
음.
안전하게 안전한 파트너와 한 명의 파트너와 콘돔만 끼고
음.
음.
하겠다. 그랬을
음.
어.
때 포피에 기본적으로 문제가 없다 그러면 할
어.
음.
필요가 없는 거고, 또 그 다음에는 또 포피라는 게 또 나름의 또 작용을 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할 수
음.
네.
있죠. 또 이제 장점으로 성감이 또 많이 있다고 또 얘기하잖아요.
음.
네, 네.
포경 수술하면 성감의 구십 퍼센트가 날아간다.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게
구십 퍼센트나요?
어, 진짜요?
어.
아니, 그렇게 얘기를 한다.
어,
제가
아, 맞아.
어,
그런 얘기를
얘기한 게 아니라
어, 어.
들었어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
네네.
음, 음,
그게 문제인데 그게 과연 진실이냐는 참 어려운 부분인데 그런 연구가 또 있어요.
음.
연구들이 여러
어.
네.
가지 연구가 있는데 그 연구가 제대로 되기 어렵죠. 왜냐하면 이십오 세까지 포경수술 안 하고 하다가 이십오 세에 잘라가지고 하자 이런 식으로 그
그죠. 네.
그러니까.
네.
계획된 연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포경수술 한 사람은 알 수가 없, 없잖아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면 성인이 돼서 성관, 성생활을 좀 하다가 어떤 문제로
음.
음, 음,
포경수술을 한 경우에 어떠냐.
음, 음.
논문을 보면 약간 나빠진다는 내용도 있는 경우도 있고 변화가
네. 아.
어,
없다는 부분이 훨씬 더 많습니다. 크게
어,
변화가 없는 게 더 많다.
변화는 없다고 보는 게 사실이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제 환자 같은 경우에는 포경수술 성인이 돼서 어떤 이유를 했을 때 하고 나서 성감이 없어졌다고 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는데
음, 음.
음, 어,
실제로 그런 경우 당연히 있죠. 와서 포경수술 괜히 받았다 했더니 영 나쁘다 이런 환자 있어요.
음,
음,
실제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음.
음, 개인차가 있구나.
대해서 아무 문제가 없다고 얘기하고 환자한테 쉽게 얘기할 부분은 또 아니기도 해요.
네.
그러면 이제 그 포경 수술을 고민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단 말이에요. 언제쯤 비뇨기과 검진을 한번 받아보는 게 좋을까요? 그래서 얘가 해야 되는 아이인지, 뭐 안 해도 무방한 아이인지 그런 걸 사실 부모님이 알기는 어렵잖아요.
음.
음.
그걸 언제쯤 받아보면 좋을까요?
그 시기는 제가 예전에 비뇨기과 학회에서 강의를 하면서 많은 비뇨기과 그 원장님들한테 언제 받는 게 좋냐 설문을 한 적이 있고, 근데 그때 나온 많은 경우의 답이 이 차 성징이 발현되는 시작할 때 Tanner stage 이, 삼,
음, 음,
아,
투,
이나
시작할 때?
쓰리.
어.
약간 털 나기 시작하고 솜털이 나면서 성기가 좀
음, 음,
어.
커지고 고환이 약간 커질 때가 좋다.
음.
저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어.
그럴 때 와서 진찰 받는 게 좋으니까 그
음.
아, 그쵸, 그쵸.
학년이 다르잖아요. 성장이 다 다르잖아요.
네, 네.
빠르면 오 학년, 늦으면 뭐 중이 뭐 이
네.
중학교 이 학년.
정도.
네, 네.
그럴 때 우리가 보면 알 수 있는 것이, 그전이면 지금 보면 어, 이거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좀 크면 어, 이 정도면 안 받아도 되겠네 이렇게 바뀌거든요. 사람의 몸이라는 게
아,
음.
성장은 바뀌기 때문에 그런 시기에 오는 게 사실은 제일 좋고요.
음.
음,
음.
수술 받을 때 그 시기가 좋은 이유가 너무 조그말 때 하면요, 아이도 너무 힘들어 할 뿐 아니라
음.
맞아요.
음.
성기 아까 말했듯이 뭔가 성장이 돼서 디자인하는 디자인 잘해야 되거든요, 포경수술.
음.
맞아.
그, 어.
그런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너무 커도 상관은 없는데 혈관이 더 발달해요.
어.
표재성 정맥 같은 게 더 발달을
음,
아.
해가지고 피가 나거나 이런 게 분명히 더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게 잘 디자인해서 그 회복 잘 되고 하기가 좋은 시기가 이 차 성징 초기 때가 좋습니다.
아. 어. 어. 아,
이렇게.
아하.
들어보니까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아.
어, 어.
그러니까 아예 저 이제 조그말 때는 이 포피 모양이나 이 모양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때는 디자인하기도 힘들고, 그쵸?
예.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수술을 너무 빨리 했는데 얘가 음경 길이가 많이 커졌다 이러면 이게 약간 땡길 거 아니에요.
음.
아,
그죠?
그러니까.
그 제일 중요한 부분은 저는 세 가지라고 보통 말씀드려요.
어.
오시면 첫 번째는 안 아픈 거, 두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디자인이 중요한데 디자인이 뭐냐 하면 이제 발기가 됐을 때 포피가, 피부가 안 당겨야 돼요.
음, 음. 어, 어, 어,
이게
음.
어,
너무 바싹 잘라버리면 발기가 딱 됐을 때 피부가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짧아
어,
그쵸.
보이기도 하고 실제로 되게 불편해지고 당기는 느낌을 받게
어, 어,
네.
되는데 요즘에는 선생님들 다 잘하세요.
어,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또 잘 꿰매야죠.
음,
아.
이게 그쵸, 그쵸.
어, 네네.
바느질 잘해야 되는 것처럼 잘, 옛날에 받은 사람들은 그 바늘, 바늘 그 실자리가 구멍이 나가지고 찌꺼기 막 끼고 이런 경우 많거든요. 그런 분 되게 많을 거예요.
어.
아, 아, 네.
근데 그게 요즘에는 거의 그런 거 별로 안 생기게 다 수술을 하는 거죠. 이제 그런 걸 잘해야 되는데 그거는 환자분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네.
의사가 잘해야죠.
네.
그리고 하나 이제 티엠아이인데 그 아기 때 받잖아요.
음.
다릅니다. 신생아 포경을 받으면요, 색깔만 다르지 꿰맨 자리가 표시가 안 나요.
음.
싹 연결돼 있어요. 어릴 때니까 완전히.
오.
그래서 초등학교 때 받은 거하고 아기 때 받은 거하고 이게 받은 자리가 다르고 매끈해요.
어,
아기 때 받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음,
그렇다고 이제 다 다르다.
네.
그냥 티엠아이를 말을 한 거죠.
음, 음.
어. 그러면은 일단은 솜털이 좀 생기는 것 같다 그러면 저희 아들 데리고 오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 포경수술에 대해서 몇 가지 또 썰이 있어요.
음.
음.
포경수술을 하지 않은 아이보다 포경수술을 한 아이가 음경 길이가 더 짧아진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포경수술을 하면 음경 길이가 짧아진다고?
더, 더, 예, 최종적으로 짧아진다.
음.
이런 썰이 있어요.
어,
일단은 그 두 가지 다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첫째는 이제 포피가 완전히 진성 포경이라고 이제 발기가 됐을 때도 안 젖혀지는 경우, 안
음.
어,
젖혀지면 뭔가 성장을 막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네네네.
그래서 짧아지지 않을까.
어,
음.
그래서 탁 터주면 촥 더 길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네네네.
어,
있겠고,
그러니까 나는 그런, 오히려 그런
숨어 있는 거네.
예. 두
어.
생각이 드는데, 어,
번째로는 포경 수술하면 뭐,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뭔가 짧아지지 않을까. 한편으로는 아까 제가 말했듯이 너무 짧게 숏, 짧아, 짧게 해가지고 피부가 당겨 올라가면 발기될
음.
오히려, 어,
때 피부가 당겨서 못
음. 아, 그런 케이스.
네네.
올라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두 가지 다 생각을 해보면요, 일단은 포피가 이게 진성 포경에서 안 벌어진다고 해서 그걸 막을 정도로 발기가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고,
네네.
네.
또 하나 이, 이렇게 당겼을 때는 실제로 가용 길이는 짧아질 수 있죠. 아까 말했듯이
음.
그렇게, 어, 네네.
포경수술이 잘못됐을 경우인데 이렇게 됐을 때 딱 이렇게 성기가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딱 보기도 짧고 실제로 뭔가 우리가 성행위를 할 때도 이게
네, 어, 아, 아, 네, 네,
잘,
망하는 거죠. 그래서 길이에는 실제로는 유의미한 차이는 없고 그거는 그냥 썰일 뿐이다.
네,
썰.
네,
또 이제
수 있죠.
네,
중요하죠.
관계를 하면은 뭐 여자가 질염에 쉽게 걸린다 이런 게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그,
그래서 이- 요새 젊은 분들은 노포경은 약간 거부감을 가진다 이런 또 썰이
음.
예.
있어요.
그 노포경이라도 아까 말했듯이 잘 젖혀지고 아무 문제가 없으면 아마 그 상태가 눈치 못 채거나 그런 얘기 안 했겠죠. 근데 이렇게 지저분해 보이고 축축하고 막 그런 경우에는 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어, 일단은 제일 자격이 없는 거는 그런 상황인데도 잘 안 씻어서 찌린내가 난다.
네. 네. 네.
음.
그러면 정말 자격이 없고 그거는 포경수
그럼 어떻게 불을 켜고 확인할 수는 없잖아요.
어,
어,
그거 어떻게 <laughs>
뭐, 아니, 했는데
확인해야죠. 불을 켜고.
확인해야 돼?
확인해야죠.
어, 확인해야죠.
찌린내가 막 난다. 그러면 진짜 그거는,
어.
어,
그런데 나는 뭐 성감 어쩌고 저쩌고 하면 정말 그러면 안
음, 음.
진짜 자,
돼요.
어,
어,
받아야 되고 그러면
진짜.
네.
아니면 정말 관리를 잘하거나 그 여자친구가 받아라고 하는 거는 이유가 있는 거죠.
네. 음. 네.
그거는 중요한 부분이긴 해요.
네.
위생은 열 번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
어,
네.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아,
그런 부분에
음, 음,
맞아요.
대해서. 네.
음, 음.
그 남자친구의 미래를 위해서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너 이래서 헤어졌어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네.
예.
그리고 그 남성분도 뭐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었겠죠. 몰랐을 수도
몰랐지, 몰랐지.
맞아요.
있으니까, 네,
음, 몰랐지.
알아야 돼요. 예.
지금이라도 좀 알고, 이제 내 몸은 내가 잘 관리하는 걸로.
어, 네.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엄마 아빠가 관리를 잘, 어, 네, 잘 해주시고, 교육도 잘 해주시는 걸로.
<laughs> 관리를 미리 해줘야겠다. 어, 네.
네. 지금 너무너무 지금 유익한 내용을 많이 듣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정말 빠져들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포경수술에 대해서는 저희가 궁금한 걸 거의 다 해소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혹시 포경수술을 고민하고 계시는 이제 많은 보호자분들, 그리고 혹시라도 중학생, 고등학생들 보고 있다면 한 말씀.
예, 일단 그 포경수술로 싸우는 부모님께 드리는 말씀은요, 어, 꼭 정답이 있는 거는 아니에요.
네.
포경수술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도 아니지만 꼭 해야만 되는 것도 아닐 수 있고, 그래서 일단은 그 선생님한테 오셔서 그 판결을 받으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는데, 포경수술을 고민하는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생, 고등학생, 우리 대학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겠고, 우리가 할, 할지 안 할지를 잘 얘기를 해서 잘 받아야 되면 잘 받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자기결정권이라는 문제가 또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 그쵸, 그쵸.
그 미국에서 많이 받는
네네네네.
음,
우리 신생아 포경은 자기결정권을 침해한 아이의
음,
음.
인권에 대한 문제라고 유럽 선생님들은 다 그런 얘기를
음. 아.
음,
해요.
어.
사실 그런 부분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닌데, 그 중학생의 자기결정권은 어떻게 봐야 되느냐에 대해서도 우리가 봐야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되지만 너무 민주적으로 했을 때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네.
음,
보는 거는 필요하다고 생각은 하고요.
네. 어.
네.
아, 근데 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선생님.
아, 예.
네, 그, 네, 아,
<laughs> 조금만 더.
뭐 끝없이 대답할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아들 엄마들과 어, 아빠들이 궁금한 게 꽤 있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이제 몇 가지만 이제 질문을 드릴 텐데 빠르고 짧게 대답해 주시는.